블루 컵케이크. 달걀.
응? 달걀을 준비했어요? 네, 거기 볼에 달걀을 세 개를 깨뜨릴게요. 그건 엄마가 도와줄게요. 톡 깨뜨릴게요. 짠!
음, 또 이것도,
이것도
음,
톡톡. 짠! 자, 달걀을 세 개를 넣었어요.
또,
여기 가운데다가, 가운데다가.
엄마 이제 내가 볼게.
너가 할 거야? 설탕을 또 부어주세요. 다 부어주세요. 다 부어, 가운데다가.
아, 너무 재밌는데. 우와, 너무 재밌어. 예.
밀가루를 부어주세요. 쏟지 않게 조심조심. 거기 안에다가 조심조심.
음,
탈탈탈탈. 어. 멀리서 털지 말고 거기서 안에서 탈탈탈탈. 밀가루가 빠져나오고 있어?
근데
어. 아, 요리는 어려운 거야.
요리는 너무 됐어.
엄마 어려워.
너무 됐어?
응. 카니나 내가 해볼게.
응, 강민이가 해봐.
봐.
건우가 해봐, 그러면. 건우가 탈탈탈탈. 밀가루 나오게 탈탈탈탈. 해보세요. 탈탈탈탈. 자, 이제 저어주세요. 그릇을 한 손으로 잡고 저어야지.
카니나, 어, 카니나 이제 나도 해도 돼. 네. 그럼 이제 나도 해도 돼.
아, 건우 한번 하고.
해줄게. 음, 플리즈. 오케이.
스테이크 시작한대.
뜸들이기를 시작한대. 쿠쿠가.
크크 하세요. 크크.
응. 자, 이제 반죽에 버터를 부어주세요.
네.
쏟아지지 않게. 오. 자, 누가 섞을 거예요?
내가.
건우가? 응. 이렇게 반죽을 이렇게 짜주는 거예요.
네. 엄마 이제 내가 해볼게.
강민이가 해볼래? 응.
나 좀 나갔다 올게.
여기다 해봐. 응.
됐죠, 엄마?
아니야, 계속 해야 돼.
이제 오븐에 구워주세요. 생크림을 만들 거예요.
그 휘핑크림으로 생크림을 만들 거예요?
네.
Good job! Good job! 생크림 맛이 어때요?
맛있어요.
맛있죠요? 강민이는?
맛있죠?
맛있죠?
응.
자, 이제 이 하얀색 생크림을 무슨 색깔로 변신시켜 볼까요?
음. Purple.
Purple?
음.
Blue 한다고 하지 않았어?
음. 아니야, purple.
어?
Purple. This one! Purple.
Purple을 한 방울 떨어뜨려 주세요.
네, 엄마. 네.
봐봐, 엄마 도와줄게. 줘봐.
뭔데?
봐봐. 하나, 둘, 됐습니다.
엄마, 이제 내가 볼게.
자, 이제 엄마가 색깔을 만들어 볼게요.
우와, 맛있다.
맛있어?
음, 어, 이거는 너무 차가워. 이거는 너무 보라색이야.
어. 어, 보라색으로 했어. 어때?
음, 음, 맛있다.
퍼플 생크림이 어때? 맛있죠. 맛있어?
음, 소연이도 퍼플 생크림 먹어.
<laughs>
다 먹으면 안 돼.
다 먹으면 안 돼. <gasps> 얘들아, 빵 좀 만들자.
이제 이거를 빵에 한번 발라볼까요? 발라볼까요? 안 발라볼까요?
엄마, 알아봐.
응?
Wonderful cupcake! 좋아요, 구독 부탁해요.